전자입찰 분석을 하면 낙찰 확률이 올라갈까요? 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네, 정말 올라갑니다. 다만 검증을 진행한 분석 방법인지 아닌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제가 이전에 현직자가 알려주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분석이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해당 내용에서 다뤘던 이야기 중에 분석하고 있는 방법을 유지하고 피드백하기를 추천한다고 언급했었는데 오늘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입찰 분석을 할 때 낙찰 확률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비드스타트 운이 좋은 낙찰왕 김실장입니다. 제가 전자입찰에서 분석을 하면서 낙찰 확률이 올라갔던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과거에 개찰되었던 공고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분석 방법에 대입했을 때 낙찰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무작정 과거 공고에 대해서 검증을 진행한다 해도 낙찰 확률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만약 이제부터 설명하고 있는 내용대로 검증을 진행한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분석 방법이 앞으로 얼마나 낙찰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검증을 진행할 때 나의 가정이 실제 상황과 얼마나 일치하는지 평가하고 변수들을 적절히 선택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모델 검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십삼 년 공고를 검증할 때 이십사 년 데이터를 참고해서 분석을 한다면 말이 안 되는 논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공고를 분석하던 시점이 실제 상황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오월 이십칠일 마감일인 공고에 대해 분석할 때 우리는 흔히 최근 며칠 또는 더 길게 발주처의 흐름을 보고 방향을 판단하거나 또 경쟁업체의 최근 개찰 공고에서 패턴을 보고 분석합니다. 그렇다면 사월 십육일 마감일 공고에 대해 분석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육일의 하루 전인 십오일을 포함하여 이전 일시에 참고할 수 있는 발주처 흐름과 경쟁사 데이터를 보고 분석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월 십육일 공고를 분석할 시점에는 십육일의 데이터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들어보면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데이터의 양이 커지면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수의 적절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분석하려는 공고의 예가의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공고를 참고하거나 경쟁사를 분석할 때 공고의 지역과 면허가 경기 지역의 상하수도 공사업인데 경기 지역의 토목공사업을 참고한다면 적절한 데이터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변수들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입찰일시, 예가의 범위, 투찰률, 지역, 면허, 발주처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수들을 모두 고려하여 다양한 분석 논리를 구성하고 검증한다면 꽤나 많은 시간이 들게 됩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과정을 거쳐야 하는 이유는 우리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분석 방법이 어느 정도의 낙찰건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판단하고 피드백해야만 낙찰 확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자입찰 분석에서 낙찰 확률을 높이는 방법을 다뤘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분석은 낙찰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시간이 많이 소모되더라도 꼭 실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검증되지 않은 가정은 미래를 예측하는 데 있어 신뢰할 수 없는 나침반이다 라는 말이 있다. 철저한 분석과 검증만이 낙찰의 길을 밝힐 수 있다.